안녕하세요. 새출발티비입니다.
예, 안녕하세요.
네. 선생님 계신 곳은 어딘가요?
지금은 전라북도 남원에 살고 있습니다.
네.
십이 년 됐고요.
네. 네.
그전에는 서울에서는 오십삼 년 살다가 이제 고향이 서울이 좀 너무 복잡하고 그래서 지방에서 살고 싶어가지고 춘천, 대전, 제주도 이렇게 살다가 지금은 여기에 이제 십이 년째 정착하고 있습니다.
어, 네. 아, 어.
예. 저는 책이 너무 많아가지고 한 사과 박스로 삼백 박스? 뭐 그거 옮겨 다니기가 너무 힘들어서 어휴, 이제
아이고. 아, 어, 이사 한번 하려면 대공사네요.
예, 제주도 갔다가 제주도로서 여기서 또 시, 배 싣고 오고 그걸 제가 다 해야 되거든.
와.
제가 다 싸가지고 뭐 제가 이제 성격이 좀 그러니까 제 책에 대해서 제가 이제 그러다 보니까 너무 힘들어요, 이제는. 예.
<laughs> 그래서 이제는,
이제 칠십이, 이제 칠, 정착을 해야 되겠고 너무 이제 좀, 좀 그랬죠.
음,
예. 그 전에는 기자하면서 서울에서 기자하면서 많이 돌아다니긴 했는데 그러다가 그 돌아다닌 거하고는 또 달라서 이제 여행 그런 거 주로, 주로 하- 하다가 지금은 이제 다 이제 대학 강의도 끝내고 이제 나이가 들어가지고 이제 글 쓰고 그림 그리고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.
네. 아, 네. 선생님이 천구백오십칠 년생이시고요.
예, 닭띠요. 예.
젊으실 때는 기자를 하신 거예요?
예, 예. 중앙지에 뭐 신문사 얘기하면 뭐하고 하여튼 뭐 조중동 이런 이런 신문에 <laughs> 있었습니다.
네.
예, 예.
아, 오, 메이저 신문 기자셨네요?
어, 메이저 신문인데 뭐 하여튼 뭐 좀 그거보다는 더 자유롭고 싶어가지고요.
음,
얽매이는 게 많거든요. 예.
네,
기자라는 직업은 굉장히 좋았는데 아무래도 이제 그 저 그 의회 지시를 받아야 되고 뭐 그런 것 때문에 그런 것 때문에 그냥 나와서 이제 자유롭게 살고 있습니다.
네. 아,
그러다 보니까 경제적으로는 굉장히 어려웠지만 편합니다.
네.
그만둔 지 이십 몇 년 됐는데 사람 볼 때마다 오랜만에 보면은 다 얼굴 좋아졌다고 그래요. 어, 마음이 편하니까.
오,
예.
하고 싶은 일을 하시니까.
예, 월급 많은 거보다 자기 하고 싶은 거 그게 하는 게 참 좋은 거고 그걸 실천하고 있으니까 참 지금 참 행복합니다.
네,
그러다가 새 출발을 우연하게 보고선 댓글 하나 달고 참 쑥스러운 일이지만
네. <laughs> 대학 강의도 하셨었나 봐요.
기자를 했, 하다 보니까 저는 이제 학사, 학사밖에 안 했고 석사도 못 했는데 그러니까 큰 신문사에 그 좋은 신문이라기보다는 큰 신문사에 있다 보니 기회가 더 있더라고요.
응, 아,
그러니까 이게 혜택을 받은 거죠.
네.
그래서 대전에서 뭐 충남대, 전북대, 제주대 이렇게 해서 다 국립대로만 이렇게 신문방송 언론 정보 강의를 좀 했었습니다.
음,
예, 세 과목 정도. 예, 예. 뭐 복 받은 거죠.
네.
대학교 강의까지도 하고. 예.
제가 봤을 때는 학생들이 복 받은 것 같아요. 왜냐하면 현장 경험을 직접 하신 분이 실제의 사례를 가지고 강의를 해주시기 때문에 물론 학위도 중요하고 학문적인 것도 중요하지만 실제적인 경험은 듣기가 어렵잖아요.
예, 예. 그래서 저를 찾아주신 그 교수님들이 다 그분들은 다 박사학위지만 다 이론적으로 박사학위, 저는 이제 현장 경험이 있으니까 현장감 있는, 그다음에 현장과 그 이론하고는 괴리되는 게 많아요.
음, 음,
그러니까 그런 현장감 있게 그 강의를 해달라고 그래가지고 그래서 저를 불러주셨던 것 같다가 육십 몇 살 넘고 그러니까 이제 그다음부터는 이제 안 불러주셔서 지금 놀고 있습니다.
맞아요. 음. 어, 지금은 책을 쓰고 계시는 거예요?
어, 이것저것 책을 뭐 서울에 있을 때는 의뢰받아가지고 했다가 지금은 우연하게 사 년 전인가 역사소설 하나 써달라고 그래가지고 출판사로부터 그래가지고 그때 막 그냥 일본하고 우리나라의 독도 문제니 뭐 해가지고 그런 문제가 있었었거든요.
네. 아, 예.
그걸 갖다가 이제 역사소설 하나 써달라고 그래가지고 써보니까 재밌더라고요, 소설이.
어,
역사는 사실에 근거한 건데 픽션으로 좀 소설이니까 그렇게 바꿔줘야 되잖아요.
네.
어, 재미나더라고요.
네네.
그래가지고 지- 요즘은 그냥 주로 쓰는 게 소설입니다. <laughs> 연애 소설 뭐 해가지고. 그게 문제가 있어요, 근데.
이게,
연애 소설은 그 소설 글로 쓰면서 그 픽션에 빠져가지고 내가 환상에 그 젖어가지고.
네. <laughs>
예, 그러니까 그게 이제 모델이 돼가지고 그렇게 그, 그, 저, 이, 저, 거기에 묶여 있는 것 같아.
음, 그래도 뭐 좋죠, 뭐.
음.
<laughs> 그,
예, 맘껏, 맘껏 사랑도 하고 그래서 저, 저- 너무 재밌어요, 소설. 예.
그러니까요. 소설 속에서 지금 한을 다 풀고 있잖아요.
예, 예. 예, 그러다가 이제 제 소설은 이제 그림에 관한 게 많아가지고 그 안에 들어가는 그림도 제가 그려서 출판사도 넘겨주니까 더더구나 저- 저는 사진 기자를 했었거든요.
네.
대학에서는 경제학을 전공했지만 대학교 공부하기 싫어가지고 카메라 메고 다니다가 운 좋게 이제 사진 기자를 했는데 사진 기자가 또 글 쓰고 뭐 그러다가 뭐 그림까지 그린다니까 그러는데 어 그림이 좋다고 그래가지고 그냥 그, 그 출판사 입장에서는 이제 어, 저, 저 제작비가 덜 드니까.
그러시니까. 음, 음.
<laughs> 예,
그렇죠. 일러스트 따로 구해야 되는데, 글을 쓰시는 분이 그 삽화까지 넣어주면 너무 좋죠.
예, 예. 그림 그려가지고 글을 써 나가니까 또 새로운 장르고 재밌게, 재밌더라고요.
음,
예.
네.
예, 예.
그러면 월 수입은 어떻게 하고 계시나요?
전혀 없고요.
네,
시골에, 그래서 시골로 더 내려와서 사는데,
네. <laughs>
서울에는 사람들을 만나잖아요. 대- 사람들 만나는 데 드는 비용이잖아요. 거의. 그쪽 친구들이 돈이 많다고 그래도 그 친구가 두 번 사면 나도 한 번 사야 되니까.
그, 그쵸.
그리고 이제 만나면 또 만나면 세상 얘기 막 그런 거, 그런 것들이 좀, 좀 지쳤고, 그래서 시골에 와가지고 있으니까 돈은 별로 안 들어요.
음,
연금 받고 시골에서 연금 갖고 충분해요.
음.
예, 예.
아, 그래도 연금이 있으시네요.
예, 이 그 국민연금 받는데 그 그걸 이 년 정도 모으면은 이제 그 한 달 정도 해외여행 갔다 오고 일 년에 한 번. 아, 난 저는 이제 에어비앤비인가 뭐 영어 잘 못하지만 에어비앤비라 가지고 저렴하게 다니고 다녀오거든요.
아, 음,
예.
아, 자유여행으로 가시면 훨씬 절감되죠.
한 달 이상, 한 달이나 두 달 정도. 예.
아, 주거 형태는 어떠세요?
여기 이 집이 저를 저 이 남원에 묵- 어, 머물게 했는데요.
네,
여기 왔다 보니까 우연하게 그 흙집이 있더라고요. 그 흙집을 부수는데 이제 시에서 백만 원을 준다니까 부수려고 그러길래 내가 고쳐서 쓰겠다고.
사겠다. 음,
어, 어, 그래가지고서 이제 이 집이 이제 고치는데 돈이 좀 비용 드는 걸 보더니 이 년 더 살으라고 칠 년 살라고 그러더라고요.
아,
그래가지고 이제 우리 애랑 상의를 해가지고 그때 우리 애가 대학생인데 우리 애가 학생들 가르치면서 알바하면서 시골 집을 이 집을 사주더라고요. 어, 그래요. 자기가 빚을 다 갚긴 갚았나 봐요. 지금은 이제 나이가 많은 서른다섯인데 대학생일 때 이렇게 빚을 다 갚아줘 가지고 지금 아, 아, 아버지 그 좋아하는 농부로 살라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.
음, 음, 어머, 아들이 아빠 사줬네요.
그 애들이 애- 아들이 그, 그 원망이 많습니다.
<laughs>
이놈이 공부 좀 했는데 자기 친구들 보면 다 부모한테 뭐 이렇게 받는데 아 어떻게 아들 거 뺏어가냐고 공부를 가르치지 않았느냐 너를.
네. <laughs> 음,
그래가지고 어, 공부하는데 지장 없게끔 하는 바 에- 에- 하니까 그걸 고마워 하더라고요. 서른 넘어가지고. 예.
아이, 그럼요.
그래서 그 해외 여행비는 자기가 대준다고 그래요, 이제.
음, 아, <laughs> 아, 좋네요. 든든하시네요.
예. 근데 이제 미안하니까 못 가죠, 잘.
네,
예.
네,
작년, 아, 재작년에 막 그, 뭐, 어디야? 일본 한, 두, 한 달, 프랑스 오십 일, 막 이렇게 다녀오니까 미안해가지고, 아이, 미안하더라고요.
음,
그 얻어먹고 거지같이 사는 것도 좀 미안하더라고요.
음. 그, 그래도 뭐 아들한테 웃는 건데 뭐 남한테 하는 거 아니고.
예, 그래서 뭐 시골 보면은 이제 구질구질한데 이제 바- 밭이 한 삼백 평 있으니까 붙어 있는 게 거기다가 이제 유- 최근에는 이제 제가 그냥 안에 대나무 숲이 있거든요.
예. 아, 네.
대나무를 잘라가지고 대나무 집을 지어가지고 밭에다 지어가지고 내 전용 화실도 만들어 놓고 아, 어설프지만 서툴지만 카페같이 만들어 놨습니다.
어, 아유, 네. 그 편안하게 거기에서 글도 쓰시고 그림도 그리시고 이렇게 생활하시면 되네요.
네. 네, 그런데 이제 이 지금 보면 저는 테레비도 테레비 없이 산 지도 삼십 년 되거든요.
네.
네, 근데 보면은 말동무가 참 필요해요.
음,
말동무, 예. 그냥 이렇게 얘기하다가 혼자만 지내다가 뭐 테레비도 안 보고 아무것도 안 보니 유튜브만 자꾸 조금씩 하고 그런데 이제 글만 쓰고 책만 읽고 그러기에는 좀 그런데 마- 한 말을 같이 할 수, 나눌 수 있는 대화가 될 수 있는 분이 있으면 참 좋겠다는 생각 같은 건 가져요.
음, 네. 음, 네. 그 선생님, 그 체격은 어떻게 되세요?
키가 백육십육인가 칠인가 육십일 킬로그램인가 그러는데
날씬하게 잘 관리가 되셨고요. 건강은요?
당뇨라든가 혈압 그런 건 없으니까 거의 운동 안 하고 사는데.
음, 음주나 흡연은 얼마나 하세요?
음주는 저는 기분 좋을 때만 술 마셔요.
네.
아마 오늘 지금 이거 끝내고 나면 막걸리 마셔야 될 것 같은데, 어, 글 쓰다가 기분이 좋을 때만 술 마셔요.
아, <laughs> 네.
기분이 나쁠 때 술 절대 안 마셔요.
음,
술에 이제 자기가 저 지배를 받고 싶진 않아서 그 술은 술은 이틀에 한 번 마시는 정도인데 그 막걸리 그거에 반병 정도 마셔요.
네. 네. 그 흡연은요?
한 삼십 년 전에까지 폈는데 지금 완전 끊었고요. 예.
예. 선생님 성격은 어떠세요?
좀 외골 쓰고 자기 애라는 말을 참 좋아하거든요. 자기 사랑. 그 자기 사랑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또 남의 사랑도 존중해 주거든요.
음, 음, 음.
예, 그렇잖아요.
그렇죠.
예. 그러니까 그 그게 좀 강해서 좀 좀 그 싫어할 수도 있는데 몇몇 사귈 기회가 있었겠죠.
네. 음,
저도 이제 이혼한 지 한 삼십 년 가까이, 결혼하자마자 이혼했으니까 일 년 만인가 뭐 이렇게.
아이고,
그런데 이제 안 그렇게 수더분하게 보이는데 수더분하고 뭐 그렇게 사- 살고 있는데 이제 말하는 거랑 뭐 이런 거 보면 이제 사회적인 그런 시각이라든가 그다음에 그런 거 같은 것들.
네. 음, 음,
그러면서 이제 저는 이제 오로지 한 사람한테 이렇게 몰입하는 경우거든요.
음.
성격이.
절대 딴 눈은 안 파는 스타일.
아, 예, 예, 예.
네. 그 종교가 있으시고요?
일단은 어, 없어요, 지금. 예.
어, 종교는 없으시고.
그래도 오늘 부활절이, 부활절이라고 해서 저기 장수에 가가지고 성당에 갔다 왔어요.
<laughs> 아, 계란 받으셨어요?
예. 안 주던데, 요즘, 요즘은. 특이하게 그, 그 신부님이 좀 꽤 유명하신 분인데, 되는데, 사회적인 발언도 하시고.
네.
근데 오히려 저녁, 아, 저 점심 때 삼겹살 먹고 가래요.
어마야. <laughs> 아, 이게 틀을 좀 깨트리는 그런, 어, 그런 신부님이시네요.
음. 예, 예, 그런 분이에요. 예, 예,
음, 음. 그래도 부활절 잘 다녀오셨고요.
예. 그래, 여 가까운 절 같은데 가만히 앉았다가 오기도 하고, 어, 그렇기는 해요.
그럼, 어, 음,
예. 그- 그래서 누구한테 막, 뭐, 뭐 예배도 가만히 앉았다 오는데, 이제 기독교 교회 가면은, 교회를 또 동네에서 몇 번도 가봤는데, 가면은 꼭 새로운 사람이라고 막 일어나서 인사하고, 나 그게 참 싫어가지고, 이게 이제 좀 불편할 수 있어가지고 그래서 어 저 그 가만히 앉았다가 올 수 있는 데가 이제 절이라든가 성당이라든가 이런 데가 가만히 앉았다가 오면 좋죠.
음. 그, 음, 음, 맞아요.
예.
음. 선생님, 그럼 자녀는 아들, 아까 말하신, 아, 아들 하나.
아들 하나에 예.
그 아들하고 동맹처럼 딱 지내셨나 봐요.
아, 하나 지금 서른다섯인데 맨날 아침에 일어나면 문자하고 하루를 잘 시작하자고.
아, 아,
그러면 이제 아들이 먼저 해요. 아침에는.
오,
그러면 이제 밤에 잘 때는 이제 아빠로서 이제 아빠가 먼저 잘 자라. Good night. 그다음에 그 나이, 그 나이 서른다섯에 사랑해.
음,
뭐 이런. 그러면 이제 이거는 제주도에서 영어 가르치는데 제주도에 가끔 사- 서너 달마다 가거든요.
어머,
그럼 공항에다가 날 바래다 주면서 날 퍽 안아.
예,
일 미터 팔십이나 되는 큰 놈이 나를 안, 안아줘.
음,
그러면 그건 남들, 이, 이, 남사스럽다고 그런가? 근데 야, 너 어, 이상하지 않냐?
어, 좋죠.
그러니까 나는 괜찮, 나는 좋은데 이상하지 않냐? 어, 무슨 상관 있어? 그러면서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런 것 같은 것들이 이제 좀 저는 아들한테 미안하죠.
음,
이게 갓난아기 때부터 엄마라는 걸 불러보지 못하고 살았으니까.
음, 음, 아유,
그래가지고 이제 예, 내가 제가 직장 다니고 막 그러면서도 그냥 계속 우- 우리 애를 키웠죠.
음, 음, 음.
자전거 태워가지고 뒤에 자전거 태우고.
아유, 아들이 아빠를 진짜 살갑게 생각하고 아빠를 엄청 이뻐하네요. <laughs> 지금 독립해서 자기 생활 잘하고 살고 있네요.
예, 예, 저한테 손 안 내미니까 고맙죠 뭐. 예.
음, 오히려 보태주잖아요. <laughs>
네, 그래서 서울에 서울에 몇 년 전에 이제 하면서 서울 집을 그냥 전세 놓고 막 그러다가 아, 막 그저 우리 애 또 공부도 시켜야 됐으니까 그래서 저 마침 집을 사겠다는 사람이 있어가지고 아주 싸게 팔았거든요.
음, 음, 아,
그 빚을 다 갚고 나니까 뭐 한 몇 억이 남더라고요.
아,
그걸 갖다 다 거의 기부했죠.
예.
아들한테 안 주고.
왜요?
가지고 있으면 그 애, 더- 애를 더 망가뜨릴 것 같다고 생각이 들어서.
어, 그래도,
어, 그리고 애를 또 공부를 이렇게 시켜줬으니, 시켰으니까 그 사회에 고맙다는 생각에서 그거를 정리하고 뭐 땅값, 아, 집값이 막 올라가지고 그렇게 된 거니까 어, 불로소득이니까 그거는 이제 그 기, 기부하고.
음, 지금 그래도 좀 있었으면 그 좋은 분 만나면 데이트 같은 거 할 때 맛있는 것도 먹고 <laughs> 편안하게 쓸 수 있었잖아요.
그런데 이제 현혹이 안 되려고 또 그런 것도 있고 내 성격이 조금 막 좀 베푸는 편이라 그렇게 해가지고 여자를 갖다가 소위 말하면 그걸로 해서 이제 좀 마음에 들게끔 하는 그런 게 제 제 성격이 그게 그런 게 결벽증이에요, 제가.
음, 음,
그런 게 싫어가지고 그저 그 어- 없어도 이렇게 시골에 와가지고 책 읽고 대화하고 이런 거, 그다음에 여행 가고 그 나이에 좀 마음이 맞으면 자전거가 두 대 있으니까 자전거 타고 이렇게 또 또 동네 그 그런 데도 다니고 그럴 수 있으면 되지 않은 생각이 들어서 돈이라는 게 괜히 나이 들어가지고 돈이 있으면 그거 좀 안 좋더라고.
음, 음, <laughs> 음,
다들 보면 주변에 친구들이나. 어, 저, 그, 저, 내가 친구들을 잘못 만나서 그런지 몰라도 다 또 여유가 있으니까 딴 데 쓰더라고요.
음, 음,
예.
음, 알겠습니다.
별로 좋지 않은 데 쓰더라고요. 예. 예.
그러면은 선생님은 어떤 분을 만나고 싶으세요?
아까 말씀한 것처럼 제가 글을 쓰니까 일 년에 한 소설 장편을 한 서너 개는 쓰거든요.
음, 네. 아유, 많이 쓰시네요.
예, 그, 그 연애를 많이 하고 싶어서. 하고 싶은 사랑.
아, 음,
예, 그다음에 과거에 어떤 여자가 있었을 때 그걸, 그, 그걸 이루지 못한 거 있잖아요.
네.
내 잘못도 있고 그쪽에서도 그 뭐 오해하고 막 그런 거 있잖아요.
음,
그런 걸 같은 걸로 해가지고 그걸 갖다가 한 삼십 퍼센트는 실제면 칠십 퍼센트는 다 이제 픽션으로 내가 이제 꾸며서 이제 그렇게 하고 있는데 그, 어, 먼저 이- 첫 번째 독자로서 읽어주실 분.
음, 아, 그러네요.
그리고 그 책을 보고선 그 다음에 이제 평가도 좀 솔직하게 해주실 수 있는 분.
음, 아, 진짜,
그런 그런 관계 이렇게 하면 좋고 그다음에 이제 그렇다고 맨 책만 적어갈 수 있나요? 그러다 보니까 이제 밭에서 이제 텃밭 같은 거 좀 꾸미고 그다음에 이제 그림 그리고 지난번에 누군가 사진 하신다고 그래가지고 한번 올라온 게 있더라고.
음, 음, <laughs> 음, 네네.
그래서 예, 그래서 어, 사진책 그렇게 하면 뭐 사- 이분이 사진 되게 잘 찍으신 것 같은데 그냥 사진책 같은 것도 한번 같이 내면 참 좋겠다. 이런 생각 가지고 그럴 그렇게 하고 텃밭에서 그리고 그다음에 그림 그릴 수 있으면 그림도 그리고 같이.
음, 그러게요. 그렇게 인생에 좀 동반자로 같이 걸으실 수 있는 분이면 좋겠네요.
예, 해외여행 갔을 때도 막 유명한 데 가는 거는 이제 프랑스에서도 유명한 데는 별로 안 가고 그냥 뒷골목 그 서민들이 사는 거 있잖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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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런 데서 있으면서 앉아가지고 주저앉아가지고 거기서 스케치하는 거 있잖아요. 거리 스케치, 어반 스케치라고 그러나 뭐 그런 거 있잖아요.
음,
그, 그런 거 하는 게 더 훨씬 더 재밌더라고요.
음,
예.
네.
이렇게 소통할 수 있는 그런 분이 만약에 이제 짝으로서 이렇게 만나가지고 있으면 같이 다니면 참 좋죠. 아니면 여성분이 또 좋아하는 게 뭐가 있으시다.
음, 음,
그러면 저도 이제 그걸 배우, 배우면서 같이 따라가고, 이렇게.
음, 그렇죠. 같이 서로, 네.
저를 배워줄 수 있는 분이면 좋죠.
그럼 선생님은 뭐 나이 차이는 어느 정도 생각하세요?
나이 적고 많고 뭐 상관이 없더라고요. 근데 저는.
음,
예, 예. 사고방식이나 그런 거 있잖아요.
음, 음, 음.
그런 게 나눠지면 나이는 상관없겠더라고요. 예. 대화가 될 수만 있으면.
네. 선생님 요 이야기 쭉 해주셨으니까, 아, 내가 이분하고 인생을 나눌 수 있는 동반자로 함께 하고 싶다 하시는 분이 연락 오실 테니까요. 어, 기다려 주세요.
<laughs> 예, 예, 기대해 보겠습니다. 그리고 이 나이 되면 시골에서 내려와서 살고 싶은 게 분들이 있잖아요.
네.
어, 그런 분들에 대해서도 이제 제가 이제 기, 기회 되면 그 이렇게 인터뷰 아니고 그 안내줄 영상도 한번 만드는 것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.
음.
저 시골에 내려와 가지고 살 때 뭐 이런 이런 거.
아, 네, 네.
그럼 거기서 제가 한, 한 이십 년 가까이 되니까 여기저기 돌아다녀 봤으니까 어, 그런 거에 대해서 이제 말씀드릴 수 있다면 소개받아도 좋지만 그런 얘기도 좀 해가지고 한번.
음, 음. 예, 알겠습니다. 오늘 이야기 나눠주셔서 감사하고요. 어, 저희가 잘 찾아볼 테니 기다려주세요.
예, 예. 예, 예, 감사합니다.
예, 안녕히 계세요.
예, 행복하세요.
네.
예.